팰콘스 사커의 경기 시작이 됩니다. 에스디 드론이 자, 현재 실점이 됐고요. 네, 자, 계속 밀어붙이고 있지만 골대 앞에서 쉽지 않습니다. 에스디 드론 자, 들어갑니다. 하지만 팰콘스도 함께 들어가면서 이 대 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팰콘스 사커, 에스디 드론. 자, 이 팰콘스 사커 같은 경우에는 자, 현재 삼 대 삼으로 자, 만들고 있는데 초반에 상당히 좋아요. 이 팰콘스 사커가 자, 초반에 좋다가 자, 이제 중반으로 넘어가는 길목에서부터 지금 팰콘스 사커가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아까부터. 네, 자, 그 점만, 그러니까 어, 중반부터 막바지로 넘어갈 때 집중력이라든지, 자, 거기에서 이제 팀의 자, 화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감독님이나 단장님이 좀 어, 상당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정신적인 부분, 정신력을 키워줘야 되는 게 자, 필요할 것 같고, 자, 지금 보면은 동시에 들어가면서 육 대 육입니다. 아직까지는 자, 팰콘스 그리고 에스디 드론, 자, 상당히 두 팀 다 집중력이 높이 자, 진행되고 있고 칠 대 칠 동점이에요. 자, 에스디 드론 입장에서는 자, 결승전에 올라가서 어, 최선을 다하려면은 여기서 빨리 이기고 싶겠죠. 그럴수록 마음이 급해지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풀어주면 쉽게 풀어갈 것 같고요. 팰콘스 두 점차, 세 점차 앞섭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팰콘스 사커 삼 세트까지 끌고 가는 건데요. 자, 지금 보면은 자, 일 세트 십칠 대 팔, 구 점 차이로 승리를 거뒀는데 팰콘스 확실히 자, 이 선수들의 집중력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아, 지금 좋아요. 야, 지금 팰콘스 사커가 자, 지금 팰콘스 사커가 자, 공격 드론이 쓰러졌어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정말 잘하고 있었는데 동점 만듭니다. 팰콘스 사커 이제 한 골만 더 들어가면 뭐 사실상 포기 선언을 하면 경기가 끝나는 건데, 자, 지금 일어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자, 팰콘스 사커가 네, 프로펠러가 빠졌어요. 프로펠러 빠졌습니다. 자, 자, 지금 말이죠. 예, 자, 경기가 이대로 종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확인을 해도 프로펠러가 하나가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팰콘스 사커가 드론이 뜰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예, 자, 그래서 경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이 대 십으로 에스디 드론팀이 승리하였습니다. 네.
자, 에스디 드론이 이렇게 되면은 결승전에 우선 먼저 진출하게 됩니다. 자, 이제 팰콘스 사커는 이렇게 되면, 예, 아, 삼 위에 아, 지금 올라가게 되고요. 자, 이제 알씨 레포츠 대 드로네이터, 드로네이터 대 알씨 레포츠의 경기 선수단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